안녕하세요, 미니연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지금 세 번째 끊겼어요. 그래가지고 이미 이거 젤리 만들어놨는데 어쩔 수 없네요. 일단은 뭐 하나 안 만들어놨으니까 일단 준비물은 아이씨 우드락본드, 그리고 자기가 만들고 싶은 색깔, 전 주황색하고 빨강 색깔 쓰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물 준비해주세요. 뿌리는 거면 좋아요. 그리고 이쑤시개 방금 사용해가지고 더러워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드락본드를 이만큼 짜주세요. 에쿠, 또 떨어질 뻔했다. 한 번은 떨어져가지고 우후, 잘 떨어져요. 거치대가 뭔 이런, 이런 거치대가 다 있어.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저는 이미 주황색으로 색을 내줬어요. 얘. 그래가지고 이제 빨강색. 일단은 우드락본드를 짜주신 다음에 색깔 입혀주세요. 색깔 입혀주신 다음에 좀 빨리 할게요. 어차피 시간도 단축되니까 좋을 것 같아요. 알약틀 없이 젤리 만들기도 되고, 어, 레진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찍는 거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 여기다가 물을 전 네 번 뿌려줬습니다. 저 주황색은 다섯 번 뿌렸는데 조금 더 뿌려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섞어주세요. 어, 안 보여? 아, 죄송합니다. 거치대 좀 바꿔야 될 것 같다, 방식을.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쪽 빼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손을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거려주세요. 손에도 안 묻거든요. 물만 묻고 이게 안 묻어요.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셔서 얘 아까 만들었던 거랑 이렇게 합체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진짜 간단하죠? 그리고 굳히면 진짜 이쁘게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부자연스럽잖아요. 이렇게 따로따로 놀아서. 나중에 보시면 이렇게, 이거 지금 이틀 지난 건데 여기가 살짝 이렇게 그라데이션처럼 이렇게 되거든요. 살짝, 아, 안 보이네요. 그렇게 돼요. 지금은 살짝 따로따로 놀긴 하지만 이렇게 되거든요. 아, 준비물 엘자 파일도 준비해주세요. 물티슈랑. 아, 정신이 없네요. 죄송합니다. 오피피도 돼요.
이렇게. 아, 초, 초점이. 네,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됐으니까 이제 이거를 굳히시기만 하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고 쉽죠? 자, 이상으로 미니연꽁의, 미니연꽁의 레진 없이, 레진 없이 젤리 만들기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